태풍 오기 전 하늘은 속도 모르고 쾌청합니다. 역대급 태풍이 온다는 소식에 겸사겸사 밭을 둘러보러 왔어요. 하나하나 심을 땐 몰랐는데 그동안 생각보다 많은 종류의 작물을 심었더라고요. 어떤 작물이 자라고 있는지 공유해 볼게요. 며칠 전 심은 국화는 지금이 한창인 것 같아요. 다양한 색깔로 화려함을 뽐내고 있어요. 흰색의 국화는 이미 지고 있고 새로운 꽃봉오리를 준비하고 있네요. 작물 설명해달라고 했는데 틈새 자랑도 빼놓지 않는 엄마.
이건 아빠가 엄마를 위해 코스모스를 심어놓은 거고, 이거는 수박무. 옛날에 사돈 어른이 농사 짓다가 갖고 온 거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 그래서 수박무.
어,
여기는 아랑무, 알다리무.
음.
여기는 월동 시금치. 양파도 두 종류야. 일반 양파, 적색 양파. 저기 빨간 양파.
파랑 부추 진짜 많이 자랐다.
이쪽은 콜라비.
여기.
콜라비. 들깨는 이렇게 거름 한 대하고 안 한 대하고 이렇게 차이가 나네. 호박 달린 거 봤어? 어제 여기서 호박잎 뜯어다가 까먹었다고. 이 토마토를 먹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토마토야. <laughs> 토마토. 가지. 얘가 브로콜리.
당근이 다 사라졌어. 비가 하도 와가지고 너무 잎이 여리여리해서 사라졌어.
무 많이 컸다.
무 많이 자랐지?
오, 진짜 많이 컸다. 어떻게 이렇게 금방금방 크지? 신기하네.
브로콜리랑 양배추랑 비슷하지?
응.
양배추. 여기는 아욱. 이건 아욱. 여기는 시금치.
이게 시금치야? <laughs> 아, 하찮아.
얘는 열무. 무는 무가 이렇게 달리는 거고, 열무는 무 뿌리는 없고 이파리를 먹는 거고. 상추 잘 세웠지?
응.
여기까지가 상추, 요건 치커리.
음.
얘도 배추.
고구마는 언제 캐?
고구마 이제 추석 지나면 캐야지.
음.
이거는 더위 먹을 때 아주 직방이요.
음.
이게 익모초.
꽃 폈다.
씨 받으려고
음.
나무 하나 남은 거 이렇게 남겨놓은 거야.
음.
그래서 아빠 정성 들여서 묶어놓은 거 봐봐. 여기는 돌나물 이식한 거야. 이게 돌나물.
음.
이렇게 심어놓으면 듬성듬성해도 내년에 가면 여기 빡빡해질 거야.
겨울 지나가도?
응.
음. 생각보다 많이 갖다 놨네.
아빠가 그러는데 돌나물은 그냥 갖다 던져만 놔도 한대.
음. 사막이다.
어디?
여기. 포스바 무서워.
사막이가 어딨어? 여기는 안 보여?
여기 있잖아.
<laughs> 사막이도 볼 수 있어?
어, 무서워. 사막이 무서워.
수도 공사하면서 비 올 때마다 질퍽거리는 입구도 정리해줬어요. 앞으로 바퀴 빠질 걱정은 없겠네요.
물 틀면 나와?
응. 한 짜리 하나 이렇게 갖다 놓으면.
잘 나오네.
이제 물 걱정도 없겠다. 조카님도 데리고 놀러 왔어요. 처음 작물을 심을 때만 해도 잘 커줄 수 있을까? 크면 크고 말면 말고 라는 생각이었는데 생각보다 다들 너무 잘 커주고 있어서 매일매일이 놀라움의 연속입니다. 나무 한 그루를 심기에 가장 좋은 시기는 10년 전이고 두 번째 좋은 시기는 오늘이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어요. 가장 좋은 시기는 이미 지나갔지만 그 시기에 심지 못한 나무를 생각하며 후회하기보단 오늘, 지금 이 시간을 더 소중히 생각하고 행동으로 옮겨보는 건 어떨까요?
호박 따자. 한이가 호박 따줄게. 우와. 됐다. 호박 땄다. 이야, 호박 땄다. 자, 사갖고. 응. 자, 엄마 갖다 줘. 응? 엄마 갖다 줘. 응. <laughs>
여러분의 나무를 심기에 오늘만큼 좋은 날은 없을 거예요.